대구보건대학교 식품영양과 신입생 여러분 환영합니다. 너무 만나고 싶은데요. 현재 코로나십구 확산 사태 때문에 어, 학사 일정에 변경이 생겼습니다. 여러분들의 등교 수업은 삼월 삼십일 사 주차부터 진행됩니다. 삼월 구일 개강이 시작되지만 어, 일 주차부터 삼 주차까지는 온라인 과제 중심 또는 보강으로 어, 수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. 여러분들과는 사 주차부터 십오 주차까지 등교 수업을 통해 강의실이나 실습실에서 만나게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천이십 학년도 식품영양과 여러분들의 건강을 바라고 전부 활기찬 모습으로 만나게 되길 우리 식품영양과 교수님들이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. 여러분 궁금한 문의사항은 학과 사무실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